예, 반갑습니다. 팔백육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치환되면 그 치환된 범위를 꼭 적어주라고 했지. 서술형 때. 안 적으면 감점 또는 빵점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가 포함되고 일이 포함된 이 사이값이래. 그렇지? 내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었네. 우선은 첫 번째 뭐니 반복된 걸 우리는 치환하라고 했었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자고 친구들. 그럼 이놈은 지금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니까 이것이 t 빼기 일이 되겠지. t 빼기 일. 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치환하면 치환된 범위를 적어주라고 했었지. 그렇지? 여가 x축이고 여가 t축이 되겠네. 그렇지? 됐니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러면 이 식은 지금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우리 친구들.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렇죠? 그래서 양수니까 그렇지. 이렇게 아래로 볼록. 여기가 y절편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꼼꼼하게 하자 우리 친구들. 그때 x의 범위가 어떻게 됐어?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잖아 우리 친구들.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이는 여기 있고, 오케이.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 뭐 이, 이 정도 있을까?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게 최소값 이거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 그럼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와, 오케이. 그 다음에 꼭지점의 x를 가장 먼저 일이죠 우리 친구들. 여기는 한 칸, 여기는 두 칸이니까 일일 때 최대값을 가겠다. 일을 넣으면 우리 친구들 이의 제곱은 사, 사 빼기 이니까 그렇지. 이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가 됐어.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t값이 존재하네. 됐습니까? 이거 치환된 범위를 꼭 적어줘야 돼 우리 친구들. 그럼 드디어 합시다. 두 번째 y는 그렇죠 t제곱. 오케이. 여기 t 빼기 일이 되겠지 우리 친구들. 그럼 마이너스 이 티 그 다음에 플러스 이 플러스니까 플러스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은 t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오케이, 플러스 삼이 되겠네. 그럼 그래프를 이쁘게 그려볼까 우리 친구들. 제가 t축, 오케이, 여기가 y축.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일, 삼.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 양수니까 y절편은 사. 근데 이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 어디까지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이에서 이 사이죠. 그렇죠. 이쁘게 이렇게 마이너스 이와 이 사이에.
그러면 일일 때가 최소값, 그렇지? 마이너스 이일 때가 최대값이 되겠다. 근데 최대 최소한테 이렇게 이쁘게 그릴 필요는 없어. 개형만 그리면 돼. 그래서 좀 오버한 거야. 그럼 최소값 일을 넣으면 삼이 되겠지? 최소값은 삼이 되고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구 더하기 삼이니까 십이가 되겠다. 그럼 두 수의 합이니까 십오. 답은 사 번이 되겠어. 이렇게 치환하면 치환된 범위로 꼭 적어주어라. 됐습니까? 예.